大家好, 김쌤과 함께하는 중국어 수업. 저는 거점평생 프로그램 중국어 강사 김하숙입니다. 오늘은 기초반 26차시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你喜欢什么颜色?你喜欢什么颜色? 라는 주제로 함께 중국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你喜欢什么颜色는 너는 무슨 색을 좋아하니? 라는 뜻이지요. 이번 시간에는 색깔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우리 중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 뭐죠? 네, 그렇죠. 빨간색이죠. 네, 만사형통 빨간색이죠. 중국 사람들은 빨간색을 엄청 좋아한답니다. 중국 음식점 입구에 빨간색으로 복자가 붙어 있는 것을 본 적 있나요? 중국인들은 옛날부터 빨간색이 잡귀를 쫓고 부귀를 부르는 행운의 색깔이라고 믿었어요. 이러한 믿음은 지금까지 이어져서 빨간색은 중국을 대표하는 색깔로 자리 잡게 되었답니다. 따라서 중국에서는 빨간색 옷이나 속옷, 양말 등의 선물을 주고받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답니다. 중국인들의 빨간색에 대한 각별한 사랑은 결혼식, 축의금 또는 세뱃돈에도 봉투를 궁보에 담아서 건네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빨간 봉투 궁보에다가 이제 축의금 같거나 세뱃돈을 넣어서 내기도 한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코너는 念一念, 자신있게 발음해요 라는 코너인데요. 오늘도 리듬에 맞춰서 재미있는 잿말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와 함께 같이 읽어보고 리듬에 맞춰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胖胖放风筝放风筝蝴蝶追风筝追风筝风筝风筝飞呀飞胖胖胖胖跑啊跑. 네, 여기에서 팡팡은 어떤 어린아이 친구 이름이죠. 放风筝. 네, 放은 연을 날리다 이럴 때 날리다라는 뜻이거든요. 风筝이 연이라는 뜻이에요. 风이 바람이라는 뜻인데 이제 바람에 날린다고 해서 风筝을 연이 된 거예요. 风筝, 네, 放风筝, 네, 팡팡이 연을 날리고 있다 이런 뜻이죠. 두 번째 줄도 마찬가지로 放风筝. 네.
蝴蝶, 예, 蝴蝶는 나비라는 뜻이에요. 追, 예, 쫓다 이런 뜻이거든요. 风筝, 예, 나비도 같이 연을 쫓아요 이런 뜻이죠. 追风筝, 네. 风筝风筝飞呀飞 했죠. 예, 风筝, 예, 연이 연이 飞呀飞, 예, 날고 날아요. 팡팡 팡팡 跑啊跑, 여기에서 跑는 뛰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연을 따라 팡팡이 뛰고 있다 이런 뜻이죠. 이렇게 해서 팡팡이 연을 날리고 있어요. 나비가 예, 연을 쫓고 있어요. 네, 연이 날고 팡팡은 연을 쫓아 달리고 있어요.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리듬에 맞춰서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胖胖放风筝，放风筝，蝴蝶追风筝，追风筝，风筝风筝飞呀飞，胖胖胖胖跑啊跑。
좀 더 빠르게.
胖胖放风筝，放风筝，蝴蝶追风筝，追风筝，风筝风筝飞呀飞，胖胖胖胖跑啊跑。
非常好。 다음 코너는 学生词라는 코너인데요. 네, 새 단어를 배워봐요 라는 코너죠. 이번 과에 나오는 새로운 단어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颜色. 네, 같이 해볼까요? 颜色, E-N, 颜, 色, 色, 颜色. 네, 색깔이라는 뜻이죠. 네, 같이 해볼게요. 颜色. 네, 다음은 红色. 네, 빨강 홍자를 써서 색자를 넣어서 红色가 됐죠. 흐, 웅, 홍, 스, 어, 서, 红色. 그래서 빨간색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蓝色,蓝色. 네, 蓝은 네, 파란색이거든요. 그래서 蓝色가 파란색이 된 거죠. 르, 안, 란, 스, 어, 서, 蓝色. 네. 다음은 绿色. 네, 녹색, 녹자를 쓴 거죠. 绿色, 르, 위, 绿, 스, 어, 서, 绿色. 네, 초록색, 녹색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黄色.
黄色. 네, 누를 황자죠? 黄色. 네, 노란색이 되겠습니다. 흐왕, 황, 色色,黄色. 네, 다음은 黑色, 흐의,黑, 黑, 色色,黑色. 黑는 검을 흑이죠. 그래서 검정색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白色,白色. 네, 흰 백자죠. 그래서 不爱白, 色色,白色. 네, 이렇게 해서 흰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을 배워보았는데요. 저랑 한 번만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颜色, 빨간색 红色, 파란색 蓝色, 녹색 绿色, 노란색 黄色, 검정색 黑色, 흰색 白色. 네, 여기까지 여러 가지 색깔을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코너는 一起说, 친구들과 대화해요 라는 코너인데요. 이번에 배워볼 회화는 妈妈，你喜欢什么颜色? 같이 읽어볼까요? 妈妈，你喜欢什么颜色? 네, 여기에서 엄마, 你喜欢? 네, 엄마는 무엇을 좋아하는지 물어봤죠? 什么, 무엇, 颜色, 색깔. 무슨 색깔을 좋아하세요? 라고 물어봤죠. 喜欢이 좋아하다죠. 그래서 엄마, 네, 엄마는 무슨 색깔을 좋아해요? 이렇게 물어봤죠. 네. 그랬더니 엄마가 我喜欢红色.我喜欢红色. 같이 읽어볼까요? 我喜欢红色. 네, 나는 빨간색을 좋아해 라고 말했죠. 네. 그랬더니 姐姐，你也喜欢红色吗? 물어봤죠. 姐姐，你也喜欢红色吗? 네, 언니. 네, 여기에서 你也, 也는 도라는 뜻이죠. 너도 네, 喜欢红色吗? 빨간색을 좋아하니? 라고 네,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언니가 我不喜欢红色.
我喜欢蓝色、绿色和黄色 했죠. 네. 我不喜欢红色，我喜欢蓝色、绿色和黄色 했죠. 네, 여기에서 我不喜欢, 네, 不喜欢은 좋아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네, 红色 빨간색을 좋아하지 않는다. 네, 나는 네, 我喜欢 네, 蓝色 네, 파란색, 绿色 녹색, 그리고 노란색을 좋아한다 이렇게 말했죠. 不喜欢,喜欢, 네, 좋아하지 않는다, 不喜欢, 뭐뭐를 좋아한다, 喜欢 이렇게 대답을 했죠. 네. 그럼 이번에는 学一学 차근차근 익혀봐요 라는 코너인데요. 여기에서는 어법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什么는 무슨, 어떤, 어느라는 뜻으로 어떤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물을 때 사용을 해요. 그래서 무슨 색 하면 什么颜色가 됐겠죠. 그래서 你喜欢什么颜色 이렇게 물어볼 때 무슨 색깔 이렇게 물어봤죠. 네. 그래서 너는 무슨 색깔을 좋아하니 할 때 여기에 什么를 넣어서 무슨 색깔 이렇게 된 거죠. 네. 그러면 여기에서 你喜欢什么 여기 颜色 네, 여기 颜色 대신에 이제 动物를 넣어주면 네, 动物 동물이 动物거든요. 같이 해볼까요? 动物 네, 动物 그러면 이 颜色 대신에 你喜欢什么动物 네, 이렇게 넣어주면 너는 어떤 동물을 좋아하니? 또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같이 해볼까요? 你喜欢什么动物？你喜欢什么动物? 네, 너는 어떤 동물을 좋아하니? 네. 그러면 계절이 季节거든요. 같이 해볼게요. 季节. 네, 季节는 계절을 나타내죠. 그럼 여기 颜色 대신에 季节를 넣어줘서 季节를 넣어줘서 你喜欢什么季节? 네, 하면 너는 어떤 계절을 좋아하니? 가 되겠죠. 같이 해볼까요? 你喜欢什么季节？你喜欢什么季节? 네.
그러면 너는 어떤 계절을 좋아하니? 라가 되겠죠. 네, 다음은 运动. 네, 운동이 运动 같이 해볼게요. 运动. 그럼 여기에서 또 运动이라는 운동을 넣어줘서 你喜欢什么运动 하면 너는 무슨 운동을 좋아하니? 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같이 해볼까요? 你喜欢什么运动? 같이 해볼게요. 你喜欢什么运动? 네, 어떤 운동을 좋아하니? 라고 물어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你喜欢什么 하고 뒤에 이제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을 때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물어보고 싶을 때 거기다가 다른 말을 넣어주시면 된답니다. 네. 오늘도 중국어를 열심히 공부한 우리 어르신들 칭찬합니다. 大家真棒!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下周见!